와, 오리 소리 좀 없애봐! 반갑습니다. 저는 전략적인 트롤러 김짱돌입니다. 와, 시청자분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 바로 트롤링 챌린지. 야하, 자 그만! 시청자분들, 제가 오늘 어떤 트롤링 챌린지를 가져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오리 트롤링 챌린지. 야하, 일단은 맵이 전부 다 오리예요. 게다가 아이템도 오리고 사운드마저 오리야. 이런 세상에. 예, 아마 굉장히 정신없는 챌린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영상은 어떤 해외 유튜버분이 한 걸 보고 좀 재밌어 보여서 따라하는 건데, 아우, 저도 그렇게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의 목표 승수는 바로 3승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간다, 나 뿅! 와, 나 진짜 시청자분들, 아니 맵이 다 오리야. 이거 어떡해. 이거 왜 이렇게 정신 사나워. 일단은 빠르게 중앙으로 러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쉬 러쉬. 잠깐만. 자, 블럭 쌓는 소리 오리야. 와, 진짜 와, 정신 사나워 이거 진짜. 아, 토할 것 같아 진짜로. 잠깐만, 갑바. 오케이, 갑바 껴. 오케이, 도끼 좋아. 도끼 바꿔주고 일단 이거 부셔. 부셔주고. 아, 갑바 안 떴어. 나 이거 부셔야 돼. 부셔주고. 좋았어. 제발 갑바. 오케이, 뭐 투구 좋아. 그 다음에 레깅스 좋아. 그 다음 곡괭이. 잠깐만. 야, 너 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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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냐. 오케이, 들어가시고. 한 번 더 온다. 얘 죽여야 돼. 얘 죽여야 돼 진짜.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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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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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죽어줘라 친구야. 아, 제발. 오케이, 들어가시고. 잠 한 명 더 있다. 이거 얘 죽여야 돼. 피해주고. 일단 피해주고. 지금 피는 풀이거든요. 얘 죽어 죽어 죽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오케이, 들어가시고. 좋았어. 갑바, 바지 바지. 아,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어디서 신발. 레깅스 말고 신발. 신발 없니? 가죽 장화밖에 없어? 아닐 거야. 뭐 금 같은 거 없니 어디? 금 레깅스 말고 신발. 철부츠 좋아, 철부츠. 오케이 오케이. 야, 저 풀 세트입니다 시청자분들. 다행이에요. 너무 다행이에요. 일단은 달걀 같은 거 세팅해주고 눈덩이. 오케이. 와, 진짜 왜 이렇게 정신 사나워 이거. 뭘 하던 오리소리야. 아마 진짜 제가 이때까지 했던 모든 챌린지 중에 가장 빡센 챌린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정신 사나워요. 일단은 지금 5명 남았는데 2명 지금 싸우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딨지? 보이지가 않네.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여긴 제가 갈 필요가 없겠죠? 괜히 갔다 죽을 수 있으니까. 일단 여긴 지금 싸움이 났고. 오케이. 잠깐만, 둘 싸움 끝냈니 이거? 오케이, 그럼 얘랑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친구랑, 그럼 저만 남았는데 지금 저한테 오나요? 얘 죽이죠? 죽어 죽어 죽어. Creeper다 creeper다 creeper. 야, creeper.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얘 핵인가봐. 죽어 죽어 죽어. 제발 도망가. Creeper다. 오케이, 빠져주고. 제발 제발. 어딨어? 여기 있다. 중앙에. 얘 죽여 죽여. 제발 제발. 얘 개피니까. 나이스. 다행이다.
내가 갑바가 좋아서 이겼지? 아니 못 이겨서 진짜로. 이거 너무 정신 사나워 진짜로. 친구야 제발 어딨니? 어딨어? 아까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집에 있었는데? 여기였나 저기였나? 이쪽이었나? 이쪽이었나? 이쪽이었지? 일단 지금 저가 오기만 기다리는 것 같은데 제발 빠져줘 일단. 역시 던지죠 지금 이 녀석. 아 근데 일단 제가 일부러 중앙이래. 자 일부러 저 친구 집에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굉장히 정신 사나운 상태거든요. 지금 정신 집중이 안 돼요 게임에. 그래가지고 괜히 갔다가 죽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절로 가지 않겠습니다. 일단 어차피 리필 될 때 되면 엔더 진주가 리필이 되거든요. 상자가 여기 있네. 오케이, 털어주고. 와 진짜, 와 세상에, 와 다오리야 다오리 진짜. 활 같은 거 없니? 활? 활 없어? 와 활도 없어. 와 이런 세상에 이거 어떻게 하냐. 잠깐만, 상자 내가 안 부신 게 있을 거야. 100%야. 여기 있다. 활. 활 없나? 일단 황금사과가 여기 있죠? 이거를 껴주시고 철도끼 버려. 좋았어. 일단 황사과 들고 리필 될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죠. 일단 이 친구는 집에서 나올 생각이 절대 없어 보이거든요. 저도 괜히 갈 생각이 없어요. <clears throat> 상자 리필 오케이. 보자 지금 아직까지 잠깐만 활 떴다. 좋았어 이 녀석 좋았어. 일단 4번 세팅해놓고 활 도끼. 잠깐만 칼 같은 거 없나 칼? <laughs> 아 나 진짜 정신 사나워. 와 진짜 게임에 집중이 안돼. 나 이 친구 활로 한번 견제해보도록 하죠. 슬쩍 한 대. 와 나 진짜 지금 가도 될라나? 가도 되겠지? 얘 빠르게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옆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끔 막아주시고. 와 오리 소리 좀 없애봐! 와 오리 소리 극혐 레알. 너 진짜 너 죽는다 진짜. 너 한 대 맞고? 자, 두 대, 세 대, 네 대. 안 맞니 이거? 안 맞네? 지금 피가 지금 저 친구 7.8이죠? 별로 없는데 일단 자 천천히 이렇게 블럭 쌓으면서 저 친구를 한번 그거 해보도록 하죠. 압박합니다. 압박. 지금 물에 놨네 이 친구. 슬쩍 슬쩍. 뭘 봤마 뭘 봤마 뭘 봤마. 어디가! <laughs> 들어가실까요? 까지! 좋아. 이걸로 드디어 이겼어. GG. 자 시청자분들, 저 이제 2승만 하면 되거든요. 제발 힘 좀 주세요 시청자분들. 나 진짜 이거 너무 정신 사나워 죽겠어요. 자 평소엔 말이죠, 오리가 되게 귀엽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너무 싫어요. 진짜 너무 극혐이야. 나 빠르게 기려주고 저 여기서 점프 점프 해준 다음에 바로다가 상자 다 부셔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갑바 좀 터졌다 이거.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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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이거 갑바니 이거? 갑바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일단 도망가지고 도끼죠. 지금 다이아몬드 도끼로 바꿔주시고, 자, 도망가 줍니다. 일단 얘 죽여야 돼요. 일단 얘 일단 빠져주시면서 일단 지금 저한테 오면 죽여줄 건데, 일단 계속 지금 간만지죠 이 친구. 갑바 안 좋다는 소리예요. 지금 갑바 뭔지도 모르겠네 이거. 자, 일단 보자. 여기서 눈덩이 세팅해주고, 자, 이 친구 오면 바로 죽여줍니다. 이 친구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죠? 같이 따라갑니다. 저랑 지금 갑바 똑같은 것 같은데 지금 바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맞나요 이게? 좋았어 이 친구들. 자, 그럼 너 개피겠네. 개피게 들어가시고. <laughs> 좋았어. 일단 보자. 갑바가 저랑 똑같았나 보네요 시청자분들. 그럼 일단은 일로 가서 애들 좀 잡아주도록 하죠. 일단 여기 상자 털렸나요? 털렸구나. 오케이 오케이, 털렸구나. 하, 큰일났다 이거 진짜. 설마 여기 털렸니 이거? 갑바. 철갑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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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하, 진짜 템도 뭔지 모르겠어 이거. 할 수 있다 짱돌아. 쫄지 마라. 쫄면 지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저 완전 빡집중 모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신 사납다. 짱돌 아니야 이거. 오리 소리 들리지 않는 거야? 안 들리는 거야? 기분 탓일 거야. 일단 너 죽으세요. 너 죽어주세요. 죽어주세요. 야! 일단 빠져줘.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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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너 죽어주세요. 제발 제발. 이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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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제발 제발. 오케이 들어가시고. 잡았다. 잠깐만, 템 떨어졌는데 괜찮아. 일단 살았으면 됐어. 자, 보자. 오케이, 지금 낄 거 없다. 낄 거 없지 확실히. 낄 거 없다. 일단은 눈덩이 세팅 해주고. 자, 이제 남은 친구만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남은 친구가 지금 갑바가 어떤지 모르니까 제가 지금 굉장히 무슨 트랩을 니가 트랩을 들어가실 거야 까지 이 녀석이. 어디 감히 내 앞에서 트랩을 하는 거야 이 녀석. 오케이. 자, 2승 완벽히 챙겼죠? 자, 시청자분들 제발 이제 1승만 하면 되거든요. 시청자분들 제발 저한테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짱돌 할 수 있어. 넌 쫄면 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빠르게 중앙으로 길을 이어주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얘들아 나 좀 때리지 말아주라. 얘들아 부탁할게. 점프! 블럭. 오케이 좋았어. 죽을 뻔했다. 일단 빠르게 자, 상자를 다 부셔줍니다. 상자 부셔주시고, 자, 바로 왼쪽으로 가. 뭐야 왜 안 부셔져 이거. 아, 하이피스 핑! 이거 뭐야. 카파 좋았어. 이거 뭐야 이거. 곡괭이네. 아우 씨. 신발인 줄? 신발 떴어요 지금. 좋아요. 그 다음에 보자. 엔더 진주 세팅, 눈덩이 세팅. 지금 도끼가 없죠. 도끼가 다이아 도끼가 없죠 지금. 바지. 아, 왜 안 부셔져 이거. 제발 나 좀 도와주라 얘야 제발. 어? 나 힘들게 좀 하지마. 일단 3번 세팅해주고 눈덩이에. 자, 바로 내려가서 다음은 투 좋아. <gasps> 나 풀셋. 하, 너 다 죽었어 애들 오늘. 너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맞짱 뜰람 뜨고 맞짱 뜰람 뜨고. 일단은 지금 다이아 도끼가 없죠 지금. 이런 경우에는 그냥 철도끼로 머리를 찍어주면 되거든요. 여기 있나? 없구나. 일단 갑바, 저희 갑바 같은 거 다 먹어주고. 이 친구 왔네 왔네 왔네. 너 왔네. 너 죽고 싶나 보네. 장돌이 왔는데, 장돌이 왔는데. 친구 뒤를 봐야지 뒤를 봐야지. 일단 너 죽으시고요. 오케이 하면 갔네요. 잘 가시고. 자, 너 죽으세요. 죽어요 죽어요 죽어. 들어가시고. 좋았어. 자, 이제 한 명 남았다. 한 명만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한 명이 지금 어딨죠?
자, 지금 풀 세트이거든요. 저 지금 풀 세트이거든요. 저 지금 맞짱 뜨면 절대 안 지거든요. 지금 마지막 한 분이 어디 계시죠? 어딨지? 안 보이네? 어? 여기 숨어있나? 한번 볼까나? 하, 자, 제발 나 지금 어? 너무 정신 사나우니까 얘들아 제발 한 번만 좀 죽어주라. 나한테 부탁할게. 너 어딨어? 자, 제발 트롤하우스 약간 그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다. 여기 있다. 너 뭐해 거기서? 너 엄마 뭐해? 아, 일단 여기 섬들은 전부 다 길 아니었네요? 그럼 내가 이럴 수밖에 없나? 일단 이렇게 뒤 좀 막아주시고. 아니, 오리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어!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화를 안 내려고 <laughs> 하였으나 이거 화를 안 낼래 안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귀가 너무 아파요 지금. 나 잘 때 이 소리 날 것 같아. 그래서 무서워. 슬쩍 이렇게 계속 조금 조금씩 가주면서 견제를 해줍니다. 너 맞짱뜨람 뜨고. 자, 견제 견제. 어디 올라가 어디 올라가 임마. 내려와. 자식 혼날라고. 너 또 쌓고 있니 블럭? 눈덩이. 오케이, 내려와 이 녀석. 뭐야, 맞아 안 돼? 그렇지, 내려오시고. 너 죽었어 너. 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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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너 내려와봐. 내려왔나? 그렇지, 내려와. 아, 잠깐만, 너 왜 거기 올라가? 야마! 눈덩이 제발. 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잠깐만, 얘 넉백 안 돼. 얘 장난치냐 지금? 넉백이 안 돼 얘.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너 죽어! 오케이! 어디 가니 친구야? 들어가시고! 오케이! 일단은 뭐 어찌됐건 저찌됐건 일단은 우승은 했다는 거지. 자, 시청자분들 이번 판은 제가 제대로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고 영상 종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이 텍스처 얼마나 그리웠냐 이거 진짜. 어? 일단 빠르게 중앙으로 가줍니다. 슬쩍. 자, 나무끼 끼고, 자, 돌진해줍니다. 돌진해준 다음에 여기서 자, 상자 다 부셔주시고, 그렇지, 부셔주시고, 자, 바지 좋아요. 그 다음에 갑바 뜨기 때문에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갑바 떠주나요? 야하, 여기까지 다 죽여버릴 거야 얘들아. 나 초면이겠지만 너네들은 오늘 나의 화풀 상태가 좀 돼줘야겠다 친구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다 죽여버릴 거야 이 녀석들아. 자, 지금 제가 좀 아, 참, 말 좀 천천히 하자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기본 텍스처니까 조금 마음을 놓고 풀가봐. 좋았어. 일단은 마음을 놓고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친구들 어디 있나요? 여기 한 명 있죠? 자, 장돌이 가요. 자, 슬쩍 해준 다음에 친구 안녕하세요. 장돌이 왔어요. 모자 탐나네요. 오케이, 잘 가요. 잠수하면 어떻게 이 녀석 들어가시고. <laughs> 좋았어. 자, 이제 여기서 또다시 중앙으로 가준 다음에 중앙에 있는 적 한 명 있죠 지금. 자, 한 대 쏴주시면서 왜 안 맞니? 쏴주시면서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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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활을 못 맞췄지만 저 도끼로 때려잡는다. 오케이, 도끼로 잡아줬고요. 자, 칼 바꿔주시고. 활 연습 좀 해야겠는데 이거 진짜. 지금 한 명 밑에 더 있죠? 자, 이 친구 오겠죠 이쪽으로?
자, 활 쏴주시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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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갑바 좋다 친구. 갑바 좋다. 갑바 좋지만 나한테는 되지 않는다 친구. 오케이 오케이. 되지 않는다. 들어가시까 야까지. 자, 보내주신 다음에 자, 보자. 일단은 지금 낄만한 게 없죠. 지금 갑바 풀갑이어가지고 지금 이게 노멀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갑바거든요. 지금 이 상태가. 보자. 그러면 템 세팅 좀 해주고 일단 투사체 생겼으니까 아마 조금 더 싸울 때 편하게 수월하게 좀 싸울 수 있겠죠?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친구는 자, 깔끔하게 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기 있죠, 저쪽에. 자, 친구 장돌이 왔어요. 여기서 뭐하니? 저한테 맞춰주고 안 오네? 맞춰주고 한대? 뭐야, 왜 안 떠 이거? 떠야 되는데? 자, 빠져주고. 자, 분명 쏘겠죠, 투사체. 자, 활 견제해주는 척 하면서 자, 올라가줍니다. 올라가면서 야, 옆으로 길 한번 이어보죠. 자, 슬쩍 이 녀석 비호반 녀석. 저한테 쏴주시고. 왜 안 맞니? 왜 안 맞아 이거? 이게 안 맞아? 자, 쏴주시고 쏴주시고. 자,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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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누더기 누더기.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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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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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들어가시고. 야, 방금 제가 손이 꼬였지만 이렇게 승리를 했다는 거. Wow, GG. 자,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일단은 뭐 이번 트롤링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때까지 제가 했던 모든 챌린지 중에 가장 빡센 챌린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도 한 번씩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저랑 똑같은 현상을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